アローチをでクチーとする Oh, yeah. 세월 금시씩시었 다, 가고 그래서 그런 노 응, 그럼 그 응. 시간도 괜찮은 것같네요 응, 응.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사합합니다감사합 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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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이 마지막 사이야 마지막 날 가족끼리 나들이 왔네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이고 아이고. 네, 여기도 민원이 솔차이야 많아가지고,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어, 마지막 날. 그래도 낮에는 괜찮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머 머리가 정말로대박박이 특이하네. 그래서, 네. 실화 손이나. <laughs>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저분들이 용기요. 저렇게 할수 있다라는. 여러분, 저렇게 저 대구파 할수 있고요. 뾰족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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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들 용기인 거예요. 용기. 어, 대단하네요. 어, 자, 자기, 어, 당당함이 없으면 저렇게 못하네. 나도 솔직히 저런 대구파를 못하네. <laughs> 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고 줄라고 꺼내려면 진짜 꺼내지 아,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진짜 우리 장유에 와가지고 어, 민원은 물론이지만 어. 미럼 빼고는 정말로 많은 사랑을 받고 어, 행복한 어, 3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도 태어나서 이 장미라는 곳을 처음 와봤습니다. 처음 와봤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 꽃마이 사랑님께서 너무나 감사하다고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 진짜. 아, 그래서 오늘 저녁에는 아마. 어, 늦게까지, 어제까지는 10시까지 했는데, 오늘은 자, 10시까지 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저녁에는 좀 일찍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 낮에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 여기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어, 저기 토요일이든 일요일이든 집구석에서 안 나가는 것 같소. 어. 낮에도 막 민원이 들어오는 거 보니까, 어. 그냥 집에만 처박혀 있는 것 같소. 그래서 그래도, 자, 많은 분들이 자, 이렇게 사랑을 주시네! 저희도 오늘 장위에서 너무나 행복한 공연하고 다갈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저한테 담배 주시는 거예요? 에? 어. 우. 근데 나 이거 안 피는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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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피냐 너 이거 안 피잖아 이거 이거 너가 너 무린 피잖아 그치 너 이거 이거 하나에 이거 얼마 한루에 얼마지 야너 이거 45,000원 줘 아이 깎아줄게 4만원 줘 4만원은 줘 4만원에 줘 아니 그니까 돈을 갖고 와 돈을 갖고 와 6만원짜리에요, 이거? 그럼 이거 갖고 6만원 주면 안 돼요? 아, 이것도 가지 가고? 아우, 내가 그지 생활, 내가 16년 만에 담배 선물 받긴 처음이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오해하시는데, 아, 제가 참 옛날에는 생활이 너무 고달파갖고 솔직히 담배를 폈습니다. 근데 담배 끊었어요 이게, 이게 노래를 하려고 하기 위해서 이폐 한량을 위해서 어, 끊었어요 끊은지 딱 지금 3분 돼갖고왔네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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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또 오라버니 노래할 때 겁나게 빨다가 딱 끊고 지금 올라왔어요 이제, 이제 2시간 동안 끊을거네 2시간 동안 끊었다가 이제 또 끝나면 가서 또 뽑아야지 <laughs> 그런데 어, 아무리 이렇게 얘기해도 우어머우아버지는안 믿는다. 뭐, <laughs> 어, 안 믿어. 응. 내가 담배 피다그랬도안 믿어. 어, 어, 울어 머 내가 야그 여자 그자 그, 그 담배 핀다 아무리 그 멘트라고 그래도 그 그렇게 그런 말 하지 말어. 진짜 믿는 사람들이 많아. 나 그런 거야. 응. 내가, 얘기할게. 응. 응. 그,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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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내가 뭐그그 그, 그, 그런데 응. 내가 엄마한테 어, 용돈을 드 주려고 엄마. 내내 내 핸드백 핸드백에서 저그 저기 그그 꺼내 와 저기 지갑 좀 꺼내 근데 거기 담배가 있었던 거야. 그니까 우리 엄마가 심각해졌어. 심각해져 가지고 딱 나한테 하는 얘기가 너 진짜 담배 피니? 그기고 내가 아유 엄마 내 나이가 몇인데 이제는 뭐 이게 뭐 그런 걸 따지고 그래? 그래서 그래. 너 담배 피면 애못 난다 이러는 거야. <laughs> 근데, 엄마 심발래가 지금 나이가 오십이다 되는데 애를 낳 <laughs> 그런 말은 아직까지 내가 애를 낳을 수 있다고 기대를 하고 계신다. 알수 어. 있어요. 어. 할수 어? 있다. 뭔다알수 음. 있어. 예? 나, 나, 나안 예? 인력 때문에, 인력. 예? 인력 때문에. 인력 때문에. 인력 어. 때문에. 노가다 인력. 노가다 인력? 그게 뭔 말이여? 사람, 사람. 그러니까 나는 다른 거 필요 없어. 그냥. 어, 어. 뭐. 남자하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응, 응, 소지섭의 정자 하나만 받았으면 좋겠어. 어? 어참가 아, 잘 참가하지, 참, 어, 알았어, 어, 어, 너 지섭이도 생각해야지, 예? 어? 그 꿈이라는 거지, 그 꿈. 뭐, 뭐, 어쩌고저쩌고, 뭐, 뭐 안될 거, 뻔해 야 하는데, 뭐, 시끄러워. 말로 못 하고서, 응, 그치, 응. 그런다고, 뭐, 응, 이런다고 해서, 뭐, 손지석을 거치게 받는다고, 뭐, 응. 걔가 손지석처럼 태어나고서, 응. 내 뜯어 고치기 전에 얼굴로 태어나 수도 있는 건데, 뭐, 그치, 응. 또, 또 갑시다. 자, 이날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세상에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부산서 왔어요. 아이고 세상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부산에서 여기 얼마 안 멀어. 어 얼마 멀어. 안 멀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여기 끝나면은. 고맙습니다. 또 여기서도 반대 끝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용인으로 갑니다 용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이 대새끼가 죽여버려. 감사. 아, 이학 아, 죽여버려 대새끼가 그렇게 들이대고 지랄이야. 학 아, 된장 발라버려. 시끄러워. <웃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고 <laughs> 조용해라. 야, 한 번만 더 주는 거 대장 사와 대장 달라 버리기 전에. 만 <laughs> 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제 조용하고 만이 이제 밝기를 <laughs> 니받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나가시가, 세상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세상에 뭘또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사랑합니다. 토요일보다 일요일이 물이 더 좋아요. 일보다 어제 사람만 겁나게 많았지. 이거 어제 이거보다더많하 어, 사람만 허물 나게 많았지. 시발 꼭만 와가지고 시대그 노래 노래 그래갖고 어떤 손님 나한테 대지게 혼나고 쫓겨나서. 그러니까 지금 다. 나한테 빨리빨리 노래하라는 소리 하기만 해봐 우리의 자존심은 나라가 지켜주는 것도 아니고 문화관광부에서 부 가수처럼 지켜주는 것도 아니야 우리는 우리 자존심은 우리가 지켜야 되는 거야 그래야 돼요 그러기 때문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기만 해봐 조동근이 학주점에 나온다 어, 그냥 보고 구경하시는 분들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선선하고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자 처음에 내시다 시이다